민준! 시스타 Touch My Body? <laughs> 이렇게 시작하지 않나? 아, 최근으로 오라고?
조금만 더 들려주세요.
어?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것만큼은 할게. 앞 글자만 말해줄 수 있어? 아, 나 알 것 같은데. 나는 왜냐면 들어. 이 리스트가 있어. 데이식스 분들의 리스트가 나한테 있거든? Welcome to the 뭔데? 이게 기억이 안 나네. 민준! Welcome to the stage? Welcome to the 민준! Welcome to the show! 아, 정답. 저 정말 좋아합니다.
미솔! Yellow Day.
나 알고 있는데 이거 양보했다.
거짓말 하지 마!
<laughs> 아, 진짜로.
거짓말 좀 하지 마!
아, 한 번은 나오겠다 생각하고 있었다. 아니, 나 알고 있었다, 정말로.
몰랐잖아.
<laughs>
미솔.
<laughs> 잠깐만. 이거는 모르면 안 되지. 몰라? 나 알지.
알아?
알지. 아, 둘이 동시에 말할까?
그래.
어때?
그래.
하나, 둘, 셋. 조각별.
조각별. 아, 잠깐만.
아.
아, 잠깐만. 아, 근데 살짝 늦게 얘기하지 않았어요?
아니, 뭘 늦게 얘기해.
<laughs> 나 너무 치사해? 나 너무 치사해, 지금? 아니야? 아니, 알았어. 넘어가, 넘어가.
아니, 오케이.
네. 예, 명예.
<laughs>